리띵크.
띵!
안녕하세요. 리띵크 라디오의 DJ 엄똑송.
멍, 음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다시 돌아왔어요.
네, 우리가 프라하에 거쳐서 이제 지금은 베를린에 있답니다.
네, 베를린에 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프라하에서 다시 봬요 이랬는데 <laughs> 프라하에서 녹음이 아니에요. 그건 스킵하고 저희가 베를린으로 왔으니까.
네. 네.
근데 그 전에 저희가 프라하에서 드렸었던 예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봅시다.
네, 프라하에서 감사하게도 우리가 주일을 보내게 됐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곳에서 유럽에서의 그 현지 교회들은 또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인터내셔널 예배라고 그래서 영어를 할 줄 알고 그 현지 교회를 찾아갔거든요.
그쵸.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체코말만 들리더라고요. 딱 들어섰는데 건물을.
맞아요.
<laughs> 네.
영어로 할 줄 알았죠.
네, 뭔가 우리가 잘못 정보를 알고 간 것 같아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인터내셔널 그 처치 그 센터라는 그 교회 큰 umbrella 교회 밑에 속해 있는 또 현지 교회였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다른 날에는 또 이제 영어로 하는 그런 서비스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날을 잘못 찾아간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날 우리가 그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
맞아요. 저희가 갔을 때 그 영어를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통역을 해주시겠다고 친히 오셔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너무 잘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좋으신 분이었어요. 예. 음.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예배 가운데 제가 왜 그 하나님 인도하심이라고 그랬냐면은 너무 새롭게 느끼고 참 은혜가 됐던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진짜 초대교회의 모습이 이러했겠구나 싶었어요.
네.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영들이 이렇게 커넥트 돼가지고 연결되어가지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그 안에서 기도하고 또 각자 주시는 그 마음들을 서로서로 너무 자유롭게 나누고 이런 부분들이 참 정말 다음에도 드리고 싶다. 정말 갈망되는 그런 예배의 모습이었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아웃사이더들이었고 영어도 그러니까 체코 말도 할 줄 모르고 이랬지만 되게 막 소외되거나 뭐 이런 느낌을 전혀 못 받았거든요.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그 예배 안에서 우리도 정말 잘 연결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우리가 막 이분들이랑 교제를 해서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예배 안에서 함께함이 너무 좋은 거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예배 안에서의 자유로움이었어요. 그쵸?
맞아요.
엄독송과도 이야기를 했지만.
네. 네, 너무 자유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찬양할 때에도 누구는 찬양을, 그러니까 찬양할 때에도 처음에 찬양 인도자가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한국에서는 되게 많이 그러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네, 네,
그냥 다들 앉아서 찬양을 하다가 한두 명씩 이제 각자 막 하나님을 찬양 정말 열심히 열정을 다해서 찬양하고 싶을 때는 일어나서 찬양을 드리시다가 또 앉으셨다가 또 기도하셨다가 어떤 분은 깃발 들고 이렇게 춤추시면서 찬양하셨다가 또 그분이 무릎 꿇고 또 기도하시면서 예배 드리다가 어떤 한켠에서는 또 기도하시면서 우시는 분도 있었었고 여러 가지 이제 예배 하나님의 예배하는 모습이 달랐는데 그게 너무 조화롭게 잘 어우러지는 거예요, 예배 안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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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아, 진짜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한인 교회들에서는 경험하지 못했을 뭔가 형식적인 그 틀에서 굉장히 벗어나 보였어요.
음,
되게 처음에도 찬양하기 전에 말씀을 전하시면서 약간 목사님께서 간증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삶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삶의 간증이 진짜 풍성하게 나눠졌어요.
맞아요.
예배 가운데 계속해서.
음,
그러니까 찬양 드리다가 간증 목사님이 하시고 또 찬양 드리다가 또 하나님이 주신 기도하면서 주신 마음들 또 나누시고 또 각자 예, 다른 성도들도 또 다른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들을 너무 자유롭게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막 말해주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아, 모두가 그냥 하나님 안에서 이거는 말씀 전하는 자나 말씀을 받는 자나 이게 뭐 우월함 그런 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다 동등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각자 기도하고 또 나누고 또 예배드리고 또 나누고 말씀 전하고 이게 예, 맞아요.
또 다른 성도들도, 음, 음, 네, 네, 맞아요. 음, 음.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저희도 행복하고.
음.
그 배리어가 전혀 없어 보였고.
예, 진짜.
음, 저희에게도 어떤 분이 다가오셔서, 저희는 이제, 저희만 간 게 아니고 어떤 그 민박집에서 같이 만나게 된 어른분이 함께 오셔서, 그분과 함께 예배를 이렇게 드렸는데, 어떤 남자분이 오셔서 자기가 기도하면서 받은 말씀이 있는데 이분을 그 어르신분을 향한 말씀인 것 같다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보여주시는데 그걸 또 이제 영어 성경으로 찾아서 한국 성경으로 또 찾아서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음. 네, 네. 네. 음. 맞아요. 음. 음.
처음 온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게 막 어떤 찌름의 그런 말씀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 통역하신 분도 얘기했던 게 격려하는 말.
네. 음,
우리가 이렇게 서로서로 하나님 주신 마음들을 나누는 이유가 서로의 그 신앙 그리고 믿음을 계속해서 격려해주면서 함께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이 생겨날 수 있도록 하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나눌 때에 결국엔 그래도 분별해서 받아들여야 되는 거는 각자 자신이라고 하나님한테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너한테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어 라고 얘기했을 때 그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거를 가지고 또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 이게 저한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맞나요?
우리의 몫이고. 음, 음,
이거를 물어본 후에 그거를 받아들이냐 아니냐 이건 자기 몫이라고.
음, 음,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뭔가 치우치지 아니하고 정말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잘 밸런스 맞춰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되게 건강하게 보였어요.
네, 진짜.
그 영적인 그런 분위기가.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요즘 말했다시피 사도행전 묵상하고 있잖아요.
네, 네.
엄독송과 제가.
음,
그런데 거기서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 게 교회들이나 성도들에게 strengthen their faith를 해줬다.
음, 음,
그렇게 제자들이 그렇게 말씀함으로 아니면 거기를 방문해서 그 믿음이 더욱더 강건하여졌고 힘을 얻었고 근데 저는 그 자리에서 굉장히 되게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진짜.
네.
뭔가 영적의 쉼과 힘과 그 열정을 다시 한번 받고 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막 찬양 드리는데 체코어 찬양이었었잖아요.
네,
영어 찬양 하나도 없었잖아요.
네.
무슨 뜻인지 우리 몰랐잖아요. <laughs> 근데
그래서 옆에서 막 조금씩 이야기해 주시고 그랬는데, 네.
예, 근데 언어는 달랐지만 그냥 내가 체코어를 모르지만 찬양을 하면서 아 진짜 우리가 언어는 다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영적으로 예배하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음, 음, 음,
찬양을 하면서도 그렇고 이제 말씀 전하실 때에도 그렇고 다 통역을 해주신 건 또 아니었었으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만 통역을 해주셨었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간증 이런 것들은 저희가 통역 못 들었었잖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그 뭔가 뭉클함과 감동과 은혜가 있었잖아요.
음, 네. 그냥 그 사람의 모습으로부터 느껴지는 그런, 뭐라 그러죠? 그냥 아우라, 진실된 모습들, 그런 얼굴 표정에서 느껴지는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그렇게 마음을 닿은 거죠, 마음에.
음, 음, 음. 그게 정말 성령 충만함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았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 정말 우리가 드리고 있는 그 예배들은 특히 한인교회들은 되게 틀에 박혀 있잖아요. 안 좋게 얘기하면 틀에 박혀 있는 거고 좋게 얘기하면 이제 예배 순서와 이제 또 우리가 드리는 그 틀이 있어야 형식 필요하니까 한데 좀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
맞죠? 네. 음, 네. 형식도 필요하니까. 네. 네.
그래도 우리가
네. 왜냐면 형식의 틀에 갇히기가 쉬우니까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아, 우리가 너무 형식에 치우치지 않도록 또 너무 막 또 자유함 막 이거에만 또 치우쳐서 그러지 않도록 그 밸런스를 잘 맞춰 나가야 하는데
음, 음, 그쵸. 좋은 부분만 저희가 빼와야 돼요.
쏙쏙 빼먹고 싶어요, 진짜. 그래서 아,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 밸런스들을 잘 맞춰 나갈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현지 교회에서 저희가 배워온 교훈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함과 예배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배우고 왔답니다.
네, 네, 맞아요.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정말 힘을 많이 얻었어요.
네, 앞으로도 다른 교회들을 방문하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몇 주 안 남았지만 경험하게 될 그런 것들이 참 기대가 돼요.
음,
네, 각 교회마다.
맞아요. 저희가 그 전에는 또 비엔나에서는 한인교회를 갔었잖아요.
네.
저희가 그때 비엔나에서 있었던 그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저희가 예배를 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나누지를 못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좀 나누고 저희가 넘어갑시다.
그땐, 네. 주일 예배는 아니었고, 그때 금요 예배가 있다는 이야기를 어떤 전도사님에게 듣고, 너무 우리 예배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그 이제, 한, 그 전주에 예배를 못 드려, 그러니까 우리끼리 드리고 못 갔거든요.
맞아요.
그때 예배를 우리가 베니체에서 갔는데 목사님이 <laughs> 없으시고, 그러니까 2주에 한 번 교회를 드리는 교회였잖아요.
예, 예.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예배가 너무 이제 갈급해가지고 금요기도회를 저희가 늦게나마 도착해서 이제 갔는데 저희가 지하철을 <laughs> 잘못 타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찬양하고 난 후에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그런 순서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한참 헤매다가. 음, 네.
간증하실 분 이제 나와서 간증하시라고.
네. 네. 네, 간증하실 분 없으십니까? 그런데 바로 그냥 누가 <laughs> 나오셨어요.
네, 맞아요. 뭔가 준비되어 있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긴 했지만 근데 나오셔서 어떤 권사님이 이제 간증을 하시는데 진짜 솔직하게 자신의 그런 신앙에 다운되었었던 부분들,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극복했는지, 기도가 안 됐는데 그래서 찬송을 이제 드리면서 회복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힘에 대해서 찬양하면서 오는 그 기쁜 마음들에 대해서 이제 나누셨었는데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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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그렇게 이민교회에서는 특히나 자기의 그런 약한 모습들을 나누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음, 네, 네.
왜냐면 얘기들이 돌고 돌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누더라도 되게 좋게 좋게, 네, 포장을 하는 게, <laughs>
포장해서 얘기하죠. 근데 그분 진짜 솔직하셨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도 아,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저렇게 나오셔서 또 간증하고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되게 간증하는 것, 그리고 나의 솔직하게 그런 연약한 모습들도 나누는 게 정말 자유롭구나, 여기는 이 교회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네. 어른으로서 굉장히 존경스러웠어요.
음,
교회 어른인 이신 거잖아요.
음, 음. 그쵸. 네, 네, 맞아요.
권사님이셨잖아요. 네, 그래서 기도 시간도 굉장히 뜨거웠고 거기 중고등부 청년들 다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기도합시다 하는 순간 다들 앞으로 나가서 우르르 <laughs> 어른이던 청년이던 청소년이던 상관없이 다들 앞으로 나와가지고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데 너무 막 와,
우르르 몰려 나가요. <laughs> 네, 음, 네, 네. 굉장히 이제 기도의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성도들이구나 느꼈어요.
나도 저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laughs> 네, 맞아요. 금요기도회가 진짜 뜨거웠어요, 교회.
네, 네,
그리고 그 교회 표어도 막 열방을 향해 이렇게 나아가자 이런 거였었고, 그리고 목사님의 설교에서 목사님, 전도사님이 설교하셨었는데 전도사님의 설교 안에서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 그리고 그 권사님이 이제 간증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서도 되게 민족을 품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을 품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하셨었는데, 자기의 그런 우리의 뭔가 정체성, 우리가 한국 사람, 물론 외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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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정체성을 계속해서 간직하면서 또 우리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지, 어떻게 이 땅을 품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기도하고 있구나.
음, 음,
나도 우리 뉴질랜드에서도 교회들이 또 한인들이 그러했으면 좋겠다.
음,
특히 이제 1.5세대, 2세대들은 너무 쉽잖아요. 우리가 잊어버리기가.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는 게.
음, 음,
근데 계속해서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서 뉴질랜드에서 살아간다는 건 뭘 의미하는지, 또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그 땅에 보내셨는지 이런 부분들을 기도하는 게 마땅하겠구나 싶었어요.
네. 음. 뭔가 저의 교회는 아니지만 그 비엔나에 있는 한인교회가 되게 자랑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음,
뭔가 뿌듯했어요, 마음이.
맞아요.
아, 이 땅에 이분들 때문에 소망이 있다.
맞아요. 예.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기도하는데 진짜 그 교회를 향한 기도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귀하게 느껴졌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교회겠구나 싶었고.
네, 네, 네.
음.
이런 와서 우리가 되게 좋은 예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니 정말 감사하네요.
예, 진짜 감사해요.
네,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미리 알아보고 온 게 아니잖아요. 그 교회들 와서 어떻게 또 듣게 되고 막 리서치하게 되면서 한 거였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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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리가 나눌 얘기가 워낙 많아서 이제 1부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벌써요? 더 나누면 안 돼요?
<laughs> 아쉽, 아쉽.
<laughs> 하지만 2부에서 저희가 또 나눌 수 있으니까.
네.
2부에서는 저희가 뭘 나누죠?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버스킹 예배를 하고 또 Share the Warmth, 따뜻함을 나누고 따뜻함을 발견하는 그런 여러 프로젝트들을 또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 네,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네. 네, 그러면 오늘은 1부에서 우선 마무리를 하고 저희가 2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králi králů. Ježíši, o Duchu Svatý, můj Otče nebeský.